바르게 하라 그랬어. 주님과 조금 더 가까이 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의 생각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뜻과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주 먼 발치에서 나를 바라보실 때도 있고 바로 눈앞에서 나를 바라보실 때도 있을진데 그 주님의 바라보심에 반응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시며 흐뭇하게 바라보시는 예수님, 가까이서 바라보시며 행복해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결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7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17장 6절에서 오늘은 19절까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 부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에서 19절입니다. 천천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조금 길긴 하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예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어려운 말씀이긴 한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간구가 적혀 있습니다. 어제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어떤 영생, 어떤 목적, 어떤 이유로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어떻게 이루셨는지를 얘기하는 부분이었다면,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였고 어떤 일을 이루신 분이었다면, 오늘은 그분이 그분의 제자들을 위해서 구하는 내용이 적혀 있죠. 그래서 9절부터 시작해서 19절까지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크게 세 가지인데요. 11절에 보면 첫 번째 이렇게 돼 있네요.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뭐라고 돼 있죠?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거기다가 줄을 좀 쳐놓을까요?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인 것과 같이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불협화음이 없었던 것처럼 그들도 그들 가운데 불협화음이 없게 해달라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자면 내가 떠나고 나서 니들 싸우겠구나를 알았던 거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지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 아니라 무엇이다? 하나님임을 아셨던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같이 동고동락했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그들도 그들 가운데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됨을 지켜달라고. 그리고 이 말씀은 결국에 성취가 됐죠. 언제 성취된 거죠? 성령 강림절이죠. 120문도가 하나 되는 경험을 합니다. 이게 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한번 고등학교 2학년 땐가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방언을 받고 막 이렇게 열심히 기도할 때였는데, 저희가 그때 수련회를 중고등부가 한 150명에서 200명 사이가 이렇게 같이 수련회를 갈 때였어요. 많이 갈 때 230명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 그때 당시가 어른들이 한 500명 모이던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서 애들이 230명이 갔으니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심히 낼 때였죠. 그리고 열심히 기도를 하는데 독특한, 그게 저만 그렇게 느낀 건지 다른 사람도 그렇게 느꼈는지 확인해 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근데 신비 체험이었으니까 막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단어가 이제 방언할 때 단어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단어가 막 하나로 하나로 계속 나와요. 근데 더 신기한 건 230명 정도 되는 인원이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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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도하는 것처럼 그때 단어가 사실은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그 단어를 계속 똑같이 한마디로 탁 탁 끊어서 이렇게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한 1분도 됐나? 하여튼 그래서 우렁차게 남녀 중고등학교 학생들 전체가 다 그런 경험을 하는데 묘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왜 안 물어봤나 모르겠네. 생각해보니까 좀 물어볼 걸. 나만 환상을 본 건지 착각을 한 건지 다 같이 그렇게 느꼈다면 이건 진짜 간증거리인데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이거 검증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없네요. 아무튼 주께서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일어나게 하는 첫 번째. 왜냐하면 주님이 그걸 간구해 놓고 가셨기 때문에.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예수께서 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간구해 놓고 갔다는 얘기는 그 일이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한 이루어질 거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바로 하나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분열이 나타나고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간구에 부합하지 않게 살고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는 얘기죠. 진짜 주님의 교회라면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지킬 수 있는 것. 그러나 그것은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지켜주시는 것. 두 번째 주께서 간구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15절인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두 번 구하신 건 뭐죠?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거기다가 줄을 좀 치죠. 그리고 11절과 동일한 얘기를 나오는데 11절에 그들을 보존하사라고 말한 것처럼 15절에도 동일하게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존한다라는 말은 뭘까요? 전에 사전 경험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보존된다는 건 과거의 어느 상태로 유지된다라는 뜻이니까. 그렇다면 12절에 하나됨에 대해서도 과거에 그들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경험을 지켜달라는 거고. 그러니까 교회도 한 번도 하나됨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을 지킬 수는 없는 거죠. 왜? 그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라면 반드시 하나됨을 지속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달라는 건 그들이 악에 빠져보지 않은 경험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경험을 주께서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악에 빠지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자격, 기회를 제공받은 거죠. 어떻게? 과거에도 경험해봤지만 주께서 간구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 말은 조금 좀 속상한 말이 되기도 해요. 차라리 그러면 악을 없애주시지. 그렇죠? 이왕 기도할 거 어차피 똑같이 기도하고 가실 거면 우리로 악에 빠지지 않게, 우리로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 주지 말고 시험거리를 없애주시고 악을 사라지게 해주셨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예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악을 제거해 달라거나 혹은 시험에 들만한 거리들을 제거해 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시험에 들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게. 그건 무슨 말일까요? 이 땅의 악은 항상 존재할 것이고 시험거리는 존재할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겐 그 악을 빠지지 않게 주께서 구해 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로 너무 중요한 단어가 우리가 잘 찾아보면 있을 텐데요. 17절에 있죠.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나서 진리는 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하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결국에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거룩하게 해달라는 것. 그것이 세 번째 간구가 됩니다. 이게 주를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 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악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 세 번째는 진리로 거룩하게 하는 것. 근데 여기에 세 가지가 공통적인 게 있는데요. 오늘 우리 한글 본문에는 이렇게 확 와닿지 않지만 지속하게 해달라는 단어가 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에 11절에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가 아까 보존이라는 말하고도 연결되고 있지만 그들의 하나됨이 지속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15절에 다만 악에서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원하나이다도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지속되게 하옵소서라는 거고요. 17절도 마찬가지로 그들을 진리로 지속적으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뭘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전에 거룩에 대한 경험이 있었던 것이고 그것을 지켜낼 힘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멋진 표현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19절입니다. 19절 말씀 볼까요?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라는 단어의 줄을 좀 쳐놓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스스로 거룩하게 된 것이 뭐며? 그 거룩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거룩하게 된 그 현장은 뭐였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십자가의 죽으심이었던 거죠. 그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뭘까요? 순종이겠죠. 결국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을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몸을 깨끗이 하고 생각을 바르게 하고 선을 행하는 것도 있지만 그 양심의 가치에 부합하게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예수께서 그들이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구하고 계신 것은 그들로 지금부터 앞으로 지속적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라는 예수님의 요청 기도였던 거죠. 오늘 이 시간 그 예수님의 기도에 부합한 삶이 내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됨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비방할 만한 게 있죠. 사람마다 잘못하는 게 있죠. 실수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주님이 하나님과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를 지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릿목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하나됨을 잃지 말게 해달라고.
아는 후배 목사님, 전도사님 글을 오늘 새벽에 이렇게 보게 됐는데, 인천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 모든 전도사님들 검사 받으라고 연락이 왔대요. 누가 어떻게 지금 감염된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무료로 검사해주니 모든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교인들 중에 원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와서 검사 받으라고. 달리 말하자면, 좋게 말하자면 그분들을 위한 배려지만 나쁘게 말하자면 의심받고 있는 거죠. 이제는 교회가 의심받고 있습니다. 악의 축이 돼가고 있는 거죠. 확진자, 전염자의 근원지가 교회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암묵적으로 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크게 세 가지를 지켜낼 수 있어요. 같은 교회, 같은 교인들끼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교회가 서로 갈라지지 않도록 교회를 위해서 하나됨을 지켜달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그것 때문에 서로 비방하며 악에 빠지지 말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킬 수 있는 것 순종, 통한 거룩이겠죠. 이 세 가지를 지켜내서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할 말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조금 더 가까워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어려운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려워도 이렇게 어려울 수 있을까 싶을 만한 시간들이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자신을 지켜내는 사람들에겐 그 기쁨과 평안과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마지막 가시기 전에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셨던 것, 하나됨, 그리고 악에 빠지지 않는 것, 그리고 거룩함, 이 세 가지를 오늘도 지켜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교회를 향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악이 시작됐고 그곳에서 문제가 발생한다고 지목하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교회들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가 불신하고 서로가 미혹하여 서로가 갈라지고 악에 빠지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옵시며 무엇보다도 그 기준이 우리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순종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했다면 욕먹는 것이 마땅하지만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핍박받고 있다면 그 핍박받는 자를 보호해 주는 것이 마땅하오니 하나님, 그 기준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고 그 기준에 부합하게 나를, 우리를, 우리 공동체를, 무엇보다 주님을 지켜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